안녕하세요 여러분. 술을 사랑하는 사람 술애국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만삼, 네, 만삼이란 약재입니다. 예, 만삼주를 만들 건데요. 자, 만삼이 뭐냐면은 이게 중국에서 인삼 대용으로 대신 쓰는 약재입니다. 이게 인삼이 고려 인삼이라 그러죠. 우리나라, 예, 우리나라 게 최고잖아요. 예, 최고인데 좀 비싸다 보니까 이걸 대용해서 쓰는 게 만삼입니다. 그리고 만삼이 또 어디 혈액순환, 원기왕성, 그리고 빈혈 뭐 이런 데 좋아요. 예. 인삼이랑 거의 대용으로 쓴다 그랬죠? 인삼 대용으로. 그러니까 그만큼의 이제 또 이게 좋다는 거죠. 예. 인삼보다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만큼 비슷한 효과를 보게끔 하니까 만삼을 쓰는 겁니다, 중국 사람들이. 자, 그러면은 만삼 전설을 보고 오실까요? 다 보고 오셨죠? 예. 그러면 빨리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차, 이 편도선에도 좋아요, 이게. 편도선염. 예. 편도가 잘 붙는 편이라 제가, 예. 이 제 영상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나는 아픈 게 왜 이리 많지? 도대체? 어? 편도도 있고, 뭐 혈압도 있고, 뭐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 왜 이리 아프지? 설탕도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술 들어갑니다.
어우씨, 조금 쏟았네. 에이, 그거 참 환장하겠네 또. 자, 술을 다 넣고요. 자, 유튜브를 이렇게 찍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몇백 가지가 되겠네, 이 술이. 에? 만삼, 너가 몇 번째인 줄 아느냐. 만삼주 만들었습니다 오늘. 예, 6개월 후에 한번 또 맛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